초반에 돈이 부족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괴 세계를 찾으러 갑시다. 아직 가지 않은 곳이라 지도가 밝혀지지 않은 곳입니다. 대충 찍고 가겠습니다. 실제 위치는 지도에 나온 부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길가에서 좀더 올라오시면 동굴 입구가 나옵니다. 정확한 동굴의 위치는 지도에 표시된 위치입니다. 낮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등불이 없어도 아니 굉장히 밝습니다. 먼저 살펴보기부터 하시고요. 동상의 손가락 개수를 확인해서 2, 3, 5, 7개를 누르시면 금고가 열립니다. 떨어진 팔에 손가락 3개 더해서 7입니다. 오른쪽 손가락 하나, 왼쪽 손가락 둘, 3입니다. 오른손 셋, 왼손 셋, 6입니다. 오른손 하나, 왼손 하나, 2입니다. 오른손 셋, 왼손 하나, 4입니다. 오른손 셋, 왼손 둘, 5입니다. 오른손 셋, 왼손 다섯, 8입니다. 자, 이제 손가락 개수가 2, 3, 5, 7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3 손가락 3 개고요. 그리고 7. 떨어진 팔까지 해서 손가락 7개입니다. 자, 6은 통과하고요. 손가락 2입니다. 눌러 주시고요. 자, 4는 통과, 4개니까 통과하고요. 자, 손가락 5 미시면 됩니다. 금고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요. 금고 앞으로 가보시면 금괴가 3개 있습니다. 총 3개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금괴는 장무라비에게 돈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혹시 잘못 누르신 분이 계시면 동상 뒤로 돌아가셔서 다시 밀면 리셋이 됩니다. t h 고결한 총잡이들을 만나 총을 얻는 미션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e m m 의 리볼버를 얻습니다. Placco <Siser Zum voi> <compteais> Hernandez. 리볼버를 얻습니다. Billy Midnight. There's an old gunslinger I'm looking for. Heard he comes through <roadmap> here. Name of Midnight. Billy Oh, that old soak yeah he spends days on board these trains, but he's going nowhere but the gutter I imagine you'll find him riding the next one through here, either that or the next one. Try them both. Look in the bar car Black bell. 블랙벨은 총을 얻는 미션이 아니라 도와주는 미션입니다 마지막에 사진만 찍으시면 되고요 펌프 액션 샷건을 구하러 가 보겠습니다. 위치는 발렌타인 북쪽 지도 위치를 참고하십시오. 혼자 하셔도 되고 나중에 하비에르와 농가 강도질에서 하셔도 됩니다. 적들을 모두 처리합니다. 가장 앞집으로 들어가셔서 왼쪽 방 2층 무기상자 안에 펌프 액션 사건이 있습니다. 이번엔 반자동 샷건을 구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스트로베리 북쪽 왓슨즈 캐빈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 할머니가 계시는데 무시하시고 지하실로 가시기 바랍니다. 무기 상자 안에 반자동 샷건이 들어 있습니다. 할머니 무시하고 집을 털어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해 주세요.